미 해병대가 아시아 태평양 지역에 배치돼 있던 두 개의 비행대를 해체했다는 소식을 전해드립니다. 미 국방부는 현지 시간으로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십이일 이와 같은 사실을 공개했습니다. 해체된 두 개의 비행대는 모두 그 하와이주에 있는 카네오헤 베이 항공기지에 주둔을 하는 제이십사 해병 항공전대 소속입니다. 이로써 그동안에 일곱 개의 비행대를 보유를 하던 엠에이지 이십사는 다섯 개의 비행대를 운용하는 그 부대로 축소가 되었습니다. 미 제삼 해병원정군을 지원하는 제일 항공단에서 두 개의 비행대가 해체되면서 서른여섯 대의 각종 회전익 항공기가 태평양 해병대 편제표에서 이제 사라진 겁니다. 그 아시아 태평양 전구의 미 해병대 전력에 이제 변화가 발생을 한 것이죠. 해체된 비행대는 에이제트 원 제트 바이퍼 공격 헬기와 유에이치 원 와이 베놈 범용 경공격 헬기 등 스물일곱 대를 운용을 하는 제삼백육십칠 경공격 헬기 비행대와 씨에이치 오십삼 이 슈퍼 스탤리온 수송 헬기 열두 대를 운용을 하는 제사백육십삼 중헬기 비행대입니다. 이 두 개 비행대는 모두 한반도와 관계가 깊은, 어, 미 해병 제삼십일 원정단의 그 항공전력으로 편성이 되던 부대입니다. 따라서 이러한 변화가 그 한반도의 안보 정세와 무관하지는 않은 겁니다. 해체된 비행대 소속의 이제 기존의 항공기와 병력은 그 다른 부대로 이제 분산 배치가 된다고 미 국방부는 발표를 했고요. 어, 그 중에 제삼백육십칠 경공격 헬기 비행대는 제일 원정군을 지원하는 제삼 해병 비행단 제삼십구 비행전대가 주둔하고 있는 캘리포니아주 펜들턴으로 이제 이동 배치가 된다고 합니다.
미 해병대가 두 개의 비행대를 해체한 것은 현재 진행이 되고 있는 해병대 전력 개편 계획 Force Design 이공삼공에 따른 것입니다. 그래서 이제 이 Force Design 이공삼공이 어떤 건지 그 그냥 간략하게 요약표를 이제 만들어 드렸는데요. 표를 보시면 이제 쉽게 이해가 될 수 있으리라고 생각을 했고요. 어, 가장 특이한 거는 이제 병력을 이천삼십 년까지 한 만 한 이천 명 정도를 이제 감축을 하겠다라는 내용과, 그 지상 전력 중에서 그 견인포를 운용을 하는 포병 대대를 어, 대폭 줄여서 이제 수-, 현재 스물한 개 대대에서 어, 다섯 개 대대로 그 감편을 한다는 것. 대신에 그 대량 화력을 한, 어, 동시에 투사할 수 있는 엠엘알에스 포병대대를 현재 일곱 개에서 스물한 개로 이제 늘린다는 겁니다. 그 다음에 그 전차 중대는 현재 일곱 개에서 이제 완전히 그냥 해병대에서 전차를 이제 없애버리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항공전력은 일부 이제 개편이 있는데, 어, 요점은 일단 그 고정익 비행대의 그 편제 수량을 현재 열두 대에서 이제 열 대로 줄이는 거고요. 그래서 한 백팔십 대 정도가 이제 줄어들게 됩니다. 어, 그 대신에 이제 무인기 비행대대를 이제 세 개를 더 창설을 해서 그 유인 전력은 조금 줄이고 무인 전력을 이제 증가를 시키는 게 그 Force Design 이공삼공의 어떤 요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그 자세한 내용은 그 본인 블로그나 미 해병대가 공개한 공개 자료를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시사점은 미 해병대가 항공전력을 개편하겠다라고 발표한 거는 이제 오래전에 그 예견이 되어 있는 그런 내용인데, 아시아 태평양 전력에서 두 개 비행대를 동시에 해체를 한다는 것은 미처 예상하지 못했던 내용들입니다. 물론 이제 향후에 그 미인, 무인기 비행대를 이제 새로 창설을 해서 그 태평양에 배치를 하면서 전력 공백을 메우기는 하겠지만, 당장 그 태평양 전력의 공백이 발생한 것은 이제 사실입니다. 그 미 해병대의 계획된 일정에 따른 것이지만 현재 전 세계적으로 그 안보 상황 등이 굉장히 민감한 시기인데 계획된 일정을 조정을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예정대로 그 두 개의 항공부대를 이제 과감하게 해체를 하고 있는 그 미 해병대의 행보가 아주 관심사항입니다. 이번 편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